여기는 청송 야송미술관입니다. 여, 그, 여 이 층에, 미술관 이 층에 보면은 주황 운수도가 있습니다. 어, 길이는 십일 미터, 거의 십이 미터 가까운 거고, 높이는 이 미터 사십입니다. 천구백구십삼 년에 만든 건데 아주 대작입니다. 이 카메라에 안 들어갈 정도입니다. 어, 야송 선생님이 만든 걸작 중에 걸작입니다. 제가 한 이십 년 만에, 거의 한 십칠 년 만에 거의 다시 보고 있습니다. 그 당시에 이 앞에서 사진 찍은 게 있는데 그때 보고 다시 봅니다. 구름이 산을 정상에서 가라앉고 밑에는 가을에 붉게 물드는 주황산을 표현했습니다. 주황산의 상징인 이게 돌, 예, 큰 입석, 그리고 그 밑에 자, 우리 절을 찾아갖고 대전사가 있습니다. 여기 있네요. 예, 여기 대전사입니다. 여기 대전사, 대전사 다음에 주황암이 있을 건데 주황암을 어디 표현, 아, 주황암을 찾지 못하겠네요. 예, 아주 멋지고 큰 대작입니다. 구름이 멋지게 깔려 있고, 이게 지금 대부분, 어, 먹으로 농담을 아주 잘 표현했습니다. 바위와 산과 특히 이게 이 폭포는 대부분 색칠을 하지 않고 그대로 벽지 그대로 색을 하기 때문에 아주 질감이 잘 남아 있습니다. 아주 화려하고 대작입니다. 대작. 멋집니다. 청량산에 있는, 아, 청량산이 아니구나. 주황산에 있는 전체 찍은 주황운수도였습니다.